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헌금 안 내면 아기 유산, 사기 혐의로 검찰에 송치. 네, 이런 어처구니없는 사건이 발생이 됐는데요. 이 사건에 대해서 좀 살펴보게 되면은, 네, 11조를 안 내면 유산한다, 아기가 유산한다, 이런 얘기죠. 신도 협박해서 헌금을 가로챈 목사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네, 피해액만 6억 원이고, 그리고 이 본인은 거의 30억 정도를 헌금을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경찰은 이 사기 혐의 등으로 검찰에다가 불구속 송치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말을 전하는 대언자다. 네, 그러면서 돈을 내면 죄가 벗겨지고 치료도 해주겠다라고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결국에는 이 돈에 미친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 종교가 사람의 행복, 그리고 평안, 인류의 평화, 이쪽에 초점을 맞춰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돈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돈을 내면 치료해 주겠다, 돈을 내면 죄를 벗겨주겠다, 또 돈을 안 내면 아기가 유산될 수 있다, 이런 거의 뭐 협박성 발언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문제가 결국에는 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불안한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종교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대한민국이 지금 어두워져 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종교라는 것이 또 종교인들이 돈에 초점을 맞추고 돈에 완전히 미쳐서 이렇게 날뛰게 되면은 결국에는 종교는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돈을 내면은 천국에 갈 수 있다. 또 뭐 돈을 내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 돈을 내면 뭐 천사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주장도 같은 맥락이죠. 그래서 이 헌금을 안 내면 아기가 유산된다. 이 산모 입장에서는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이 임신을 하게 되면은 아기가 혹시나 기형아로 태어나지 않을까, 또 장애가 있지 않을까, 또 아기가 건강할까, 늘 불안한 게 그 부모의 마음이죠. 특히 산모의 마음 더더욱 그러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헌금 안 내면 아기 유산할 수 있다, 이렇게 발언하게 되면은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종교 범죄에 대해서도 이제는 우리가 뭐 여성가족부라든지 이런 데에도 민원을 넣어보면은 뭐 관련성이 적다 이런 식으로 회피를 하고 있는데, 정부의 뭐 이 가족 담당하는 부서가 됐든 아니면은 법무부가 됐든 종교 범죄 부서가 있어야 된다. 종교 범죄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부서가 있어서 건전한 종교는 우리가 자유를 보장해 주되, 그게 아니라 종교의 본질을 상실하고 성을 착취한다든지 돈을 착취한다든지 노동력을 착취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기준을 마련해 가지고 즉각 이 구속 수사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만들어지지 않으면은 우리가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지위를 이용해 가지고 뭐 착취를 한다, 이거 인정이 안 되죠. 또 병원에서 의사들이 지위를 이용해 가지고 뭐 성착취를 한다, 이거 인정이 안 됩니다. 이것처럼 특히나 이 종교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사람의 정신과 영혼을 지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종교라는 측면들은 위험성이 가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엄정하게 잣대를 들이대야 된다. 그래서 대한민국 정치인이 표를 생각하지 않고 정말 국민들, 특히나 이 심리적으로 의존성이 높거나 또는 심리적으로 자립성이 부족하거나 이런 사람들을 위하여 철저하게 우리가 이 종교 범죄 담당 부서가 있어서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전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팀이 운영돼야 된다. 그래서 한국인들이 보호가 돼야 돼요. 이 보이스피싱에 의해서 보호되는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종교 범죄 때문에 인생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철저하게 보호 시스템이 있는 그런 한국이 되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